자, 안젤리카 20챕터 세 번째 맵이에요. 여기 같은 경우에도 딱히 뭐 그렇게 어려운 편은 없어요. 일단 클리어 조건을 보시면 좌측 레이더 혹은 우측 레이더 점령인데 어느 쪽으로 가든 딱히 상관은 없어요. 난이도를 따지자면 좌측이 조금 쉽고 우측은 조금 귀찮다, 뭐 그 정도 수준의 차이뿐이지 일단 가는 방식은 똑같아요. 좌측으로 가고 싶다 하실 경우엔 요렇게 가시면 되는 거고, 우측으로 가고 싶다 하실 경우 요렇게 그냥 가시기만 하면 됩니다. 별로 어렵진 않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좌측 갈게요.
深度演算モード。これで終わりです。やれることをやった。それだけさ。深度演算モード。
任務完了。
안젤리칸 고스케라고요? 제가 그 안젤리나냐? 안젤리나 졸리?
レーダースキャンスタート。もう少し頑張りましょう。
任務完了。
아! 스토리를 안 본지 너무 오랜 세월이 지나버린다 바람에 캐릭터 이름까지 까먹어버려. 양심 고백. 전 지난번 이벤트 스테이지의 스토리를 기억하지 못합니다. 자, 이렇게 레이더 점령 끝나요. 쉽죠?